들을 위해 핫케이크를 만들려나 봐요. 친구들이 오기 전에 핫케이크를 많이 만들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오늘은 친구들을 위해 핫케이크를 만들려고 해. 만드는 방법을 알아볼까? 먼저 반죽 재료들을 그릇에 담고 우유와 달걀을 넣어줘. 반죽이 부풀어 오를 때까지 잘 저어준 후 프라이팬을 클릭하면 반죽이 팬에 옮겨질 거야. 케이크의 한쪽이 익으면 케이크를 클릭해서 뒤집어줘. 이때 타지 않게 빨리 뒤집어야 해. 앞뒤로 익은 케이크가 접시에 옮겨지면 시럽을 뿌리면 돼. 만약 재료가 떨어지면 수납장과 냉장고를 열어 재료를 채울 수 있어. 자, 이제 나와 함께 맛있는 핫케이크를 만들어 볼까? 6명의 친구들이 3개씩 먹을 수 있게 핫케이크를 만들어야지. 자, 그럼 시작!
핫케이크를 충분히 만들었어. 정말 맛있어, 루피. 그럼, 그럼.